봉은사를 찾아주신 모든 사부대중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저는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제이십팔 회 전통등 전시회 점등식 사회를 맡은 기획팀장입니다. 식전에 앞서 잠시 행사 식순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귀의와 반야심경 봉독 후 주지스님 말씀에 이어 바로 점등선언 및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이십팔 회 봉은사 전통등 전시회 점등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정면에 룸비니 동산 아기 부처님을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불법승 삼부에 기하는 삼귀의와 이어서 우리말 반야심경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곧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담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진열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네, 다음은 주의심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목탁 집전에 맞춰 주의심께 선체로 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이 춥죠? 예, 인사를 빨리 하겠습니다. 오늘 밝히는 그 등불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마음도 밝아지고 또 가정도 밝아지고 이 사회 우주 법계가 다 밝아짐으로 인해서 아, 무명 번뇌가 다 사라지고 부처님의 대자대비한 자비광명이 여러분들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말씀을 해주신 주심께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기여하신 분이 있습니다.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경내에 전시되어 있는 여러 장엄된 많은 전통등과 도량등이 있습니다. 이 연등이 점등되기까지 사중스님과 신도의 임원을 비롯한 연등원분들이 합심하여 울력해 주신 덕분에 가능합니다. 더불어 룸비니 동산이 잘 조성될 수 있도록 보시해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 전 신도의 사무총장이신 문수월 최은주 보살님께서 보시해 주셨고, 또 룸비니 동산이 정성스럽게 꽃장엄을 해주신 꽃꽂이 연등이 계십니다. 그리고 장엄등이 멋진 작품이 되기까지 전통등 제작 수리 봉사를 해주신 정현주 보살님을 비롯한 여러 연등원분들께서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어, 이곳 어, 점등식이 여법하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네, 이 모든 분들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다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바로 메인 행사인 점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룸비니 동산과 봉은사에서 소장하고 있는 작품 이십이 점, 연등회 작품 십일 점, 왕가의 산책과 청룡등 십이 점 등 총 사십오 점을 장엄하였습니다. 네, 자리가 비좁은 관계로 옆으로 서셔서 테이블, 테이블 앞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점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등 신호는 사회자가 먼저 불을 외치면 다 함께 불 하고 외쳐주시고, 법하고 외쳐주시면 어, 법하고 외쳐주시고, 마지막으로 승하고 외치면 승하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승하고 구와 동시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불, 법, 승! 네, 점등을 해주신 주의스님과 대중 소임 스님, 신도의 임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연등을 밝히는 것은 마음의 지혜를 밝히고 부처님의 자비광명으로 세상을 환하게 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봉은사의 환한 장엄등 불빛으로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온 세상을 밝힐 수 있도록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아, 점등하신 스님과 신도의 임원분들은 자리를 이동하셔서 테이블 반대쪽으로 자리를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예, 봉은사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봉은사 화이팅! 다시 한번 봉은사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이것으로 제이십팔 회 봉은사 전통등 전시회 점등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바로 점등된 전통등을 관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